뭐야, 못 봤어. 머니 샷은 왜 안 보여? 아, 저 권총 머니 샷 터지면 십삼 반.
스나이퍼 십만 데미지.
이동하시죠.
잠시만요. 테스트, 테스트 좀.
오케이. 되려 생추어리 오니까 좀, 좀 약간 끊기는 것 같은데. 끊긴다고 해야 되나? 좀 버벅이는 것 같은데?
잘 안 끊겨요.
아까 거기가 더 깨끗했네.
괜찮은데?
뭐 큰 차이는 아닌데.
산성 더 약하네.
라이플.
생체 조직.
평범한 폭발. 별로야.
테스트 진행하겠습니다. 클랩트랩한테 가야 되나?
네, 천사. 아, 설득하는 거?
<gasps> 십팔만 뜬다. 화염 데미지. 이거 쓰고 다녀야 되겠다.
사우전즈 컷.
그리고
갑시다.
잠시만요. 같은 속성인가? 전기 두 개. 슬래그가 없네. 잠시만요.
어, 이거 뭐야? 이거 얘 사이렌도 바뀌었네, 스킨이. 옷 예쁘다. 얘는 그 체크가 좀 잘 어울리네요. 이 살바도르는 좀 별론데.
잠시만요. 총알 좀 사고 갑시다.
거기 가면은 예, 빨리 하고 오세요.
다 돼가요. 금방 됐어요?
이거 약간 엘오엘 스킨 같기도 하고.
갑시다. <clears throat> 오, 라이플 하나 바꿨다고 십칠만이 뜨네.
비, 비스마르크 모자를.
부식이 약하네요. 부식은 그렇게 많이 안 뜨네. 데미지 깡데미 더 높은데 저 어때요?
어디 있습니까? 어, 뭐야? <laughs> 뭡니까 옷이? 잠깐만. 무슨 투구야?
제, 예, 제국, 제국 느낌 나지 않아요?
어, 약간 그러네. 오, 부럽다.
다스베이더.
왜 괜히 제국이라니까 부럽네. 갑시다.
거기에다가 검은색으로 해갖고 더
그러게. 그, 그 캐릭 삼.
나를 따르라. I'm your father.
그 캐릭 삼.
어?
좌회전. 지, 아니 직진.
아, 로건 봐야 되는데, 영화.
로건 아직 안 보셨어요?
저도 아직 안 봤어. I'm your father.
어? 로건 아직 있나?
어? 애들이 왜 없지?
여기 전에 한번 쓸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
응? 아씨, 나무 조각이라.
로건 보셨다고 하지 않았어요, 코몽님?
저는 안 봤습니다.
아, 그래요? 보셨는 줄 알았네.
저도 아직 안 봤어.
숲이 하늘 별 별 별.
저거 쓰면 명중률 떨어질 것 같습니다. 아, 이 루시아님 헬멧. <laughs> 제국은 또 그게 제맛이지. 떨어지는 명중률로 전, 전 우주를 제비하고 있는 게.
어, 예, 템이다. 아무도 안 먹고 갔어. 나 혼자 먹고 가네.
일로 오세요. 여기 정 많어. 이 들어가면 이제
잠시만요. 아이, 걸렸어, 중간.
다 보고 있습니다. 지켜보고 있다.
고모님 뛰어들어요. 전진.
인간이에요? 지금? 인간이요?
뭐가요?
저.
아니, 귀엽다. 제로.
어프.
갓 쓴 것 같아. 갓.
응.
여기 부식 많이 나와요. 템 좀 바꿔놔야겠다.
저는 그 폭발 속성만 많이 올려놔가지고 그
그래도 칠천이백이면 되겠지? 얼씨구.
응? 얘 우리 편인데? 아, 로봇이구나.
체력 회복되면 일단 그냥 가자.
음, 염산으로 바꾸고.
진짜 안 들어가는 건가?
저 날아다니는 비행기 좀
우리 거예요, 우리 거.
우리가 우리 거랑 섞여 있어요.
어. 내려온다. 로봇 내려온다.
전진 너무 빨리 가면은 애들 몰려와요. 적당히 거리 줘야 돼. 건저커 끝나간다.
아이고. 건저커 쌌다. 응?
포탑 있다, 포탑.
포탑 쏘고 있어요. 잡았어요.
네.
어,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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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뭐야, 갑자기. 어디서 쏜 거야?
어그로, 어그로, 어그로. 야씨, 뭐 죽었는데? 레지 써도 되지. 제너럴 게임님 반갑습니다. 외국인인가? 외국인이면 hi.
진짜 로봇은 부식이 짱이구나.
외, 외국인이 캡을 하나.
외국인, 외국인이 제너럴 게임이라는 아이디를 쓰려나? 약간 우리나라 아이디 같은데? 앞에 constructor.
컨스트럭터.
어, 여기 super badass.
나의 K를 받아라.
저 슈퍼베드스 있습니까?
슈퍼배드는 돌격이죠.
피를 가지고.
어, 이거 체력 회복 때문에 이거 씨, 화염 안 쓸 수도 없고.
누가, 누가 체력 회복시키는 거야? 아이고, 누웠다.
저 오른쪽 총이 피읍이에요. 그때 루비 아직 못 버리고 있어. 피읍 때문에.
아, 총알 없다, 총알 없다.
피읍은 버릴걸요?
어, 포기를 못해요.
생존력이 떨어지잖아요, 버리.
그쵸? 속성 안 맞아도 그냥 쓰고 있습니다.
오,
어이구! Constructor 왜 이렇게 세? 잡을 수 있나?
어,
컷!
왼, 왼쪽에 바로 터렛 있어요. 코너 돌면은.
<laughs> 아이씨, 그거에 죽었다.
어, 그럼 죽었다.
와, 정 많어.
안 돼.
엄청 많아요.
난 살고 싶어.
왜 이렇게 많은 거지? 날아다니는 애들이 있나?
네.
아래도 많고 날라다니는 애도 많고.
어?
하나 컷. 비행기 맞네, 비행기.
비행기가 쏘는 거였구나. 누가 쏘나 했더니.
어, 저거 리페어 비행기.
어딨지? 아, 저기 있다. 아, 총알 없어갖고 쓸 수가 없네.
다프님 어딨어요? 여기 있다. 어! 오케이. 요거 요거 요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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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놈.
아, 겁나 피하네. 잡았다.
안 죽어 이거에.
하나 더.
아, 왜? 아,
아, 피했어.
<laughs> 코봉님 내 거에 맞은 것 같아.
아, 아니, 그, 자해했습니다.
잡았다.
끝. 클리어?
어,
여기 템 있잖아. 여기 탄이구나.
개구려.
Go go. Go go.
아, 이거 폭격 오는 데구나.
네. 요거 지나가면은 입구에 타워 있고. 일로 가면 안 되는데. 더 위험한데 이쪽이.
오.
오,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오. 오.
오, 야야야, 폭격, 폭격.
어, 안 돼.
타겟
오, 살았다.
칠천짜리 일반 탄이 날까요?
잡았고.
아니면 이천짜리 부식탄이 날까?
부식이나요. 근데 부식 너무 소모가 빠른데.
부식은, 부식총들은 다 공속이 빨라가지고.
음, 그래요?
예.
바꿔야겠다.
너무, 너무 총알 타, 소비가 엄청 커요.
다행히 총알에는 큰 걱정이 없어서 저는. 그래서 그냥 부식 써야겠네 그럼. 저는 그냥 일반 탄 쓰고 있었거든요. 데미지가 워낙 좋아서.
근데 기계탄은 너무 차이나. 부식으로 쏘면은 십만 데미지가 뜨니까.
음,
우와!
이럴 때 부식 수류탄 들고 왔어야 되는데.
원래? 허허. 이게 또 이런 애들은 죽는구만. 이게 안 맞니 이거. 어이구 뭐야. 저 살려주세요! 아! 돌아오겠습니다. 외국인 맞는 것 같아요. 제너럴 게임즈 Hello.
진짜 부식이 좋긴 하구나. 총알 소모만 큰 거 빼면은.
사람 살려줄래요?
어디요? 제가 가요.
제가 엄호하겠습니다.
와, 사만 육천 원.
우리 죽을, 나 죽는다, 죽는다, 죽.
날라간다.
어디야, 어디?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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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행기.
탄 걸려, 탄 걸려. 어디 있어요? 여기 있다.
아, 탄 없나? 아, 부식 너무 타.
탄 우측에 없나요? 우측 상자에 있어요.
아,
우측 상자. 여기 badass. 아, 여기 올라가기 엄청 빡센 데다. 기억난다.
또 비행기.
그때보다는 잘 깨겠죠.
그때 좀 빡센데 우리.
비행기. 아.
아, 장전이 자꾸 안 돼.
하나는 제가 맞추고 있는데 죽질 않네.
이 층은 올라가겠습니다.
스치니까.
야, 이씨, 너이씨, 새끼야.
하나 잡나? 잡았고.
잡았다.
이 층, 이 층. Constructor 폭격 쏠 거니까 빨리 올라가죠. 최대한 빨리빨리.
제가 저격하고 있어요.
뛰어라.
폭격이 유도에서 오는데?
예, 유도예요, 유도.
아, 총알 없다.
어!
총알 없어요. 총알 없어서 못 가. 비행기, 비행기. 수리용, 수리용. 터트렸어요.
오케이, good. 수리로봇 먼저 터트리는 게 더 좋아.
예, 터트렸어요, 터트렸어요.
예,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야, 죽었네.
아, 터렛이 있었구나.
샷건 잡아야겠다. 이거 잡지 마세요. 아이고. <laughs>
저 총알 좀 먹고 갈게요. 여기 총알 떨어진 거 다 챙겨갈게요.
어딨어?
폭격 맞았네, 폭격.
빨간색, 아, 저 위에구나, 위에.
알피지로 넣어.
부식 assault 좋네. 잘 들어가네.
총알 다 챙겼어요. 잊어버려.
아야.
오, 샤플리 살려야겠다. 그걸 됐어? 됐네. 어, 부활 왜 이렇게 빨라?
총알 다 챙겨.
새, 제가 새 잡고 살았어요.
아, 아, 아.
어,
어쩐지 내가 한 것 같지 않더라.
어, 누가, 누가, 아, 위에, 위에, 위에 슈퍼배드. 위에 슈퍼배드. 이거 머리통님 슈퍼배드.
총을 잡아.
아이,
Constructor도 badass예요. 아, 장전 안 된다.
저 좀 살려주시죠.
예. 잠깐만요.
프로펠러 돌린다. 프로펠러.
가만히 있었잖아. 어, 왜 안 살아나? 됐다.
와, 개쩔어. 이거 잡아야겠다. 오케이. 어, 안 죽었니?
자꾸 살아날 만한 게 없는데?
옆에, 옆에, 옆에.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에, 오른쪽.
옆에? 오른쪽? 오른쪽에? 오케이, 세컨 윈드. 뒤로 빠질게. 체력 좀. 아이고!
아, 코몽님, 코몽님 머리 조심해요.
이거 죽이지 마세요! 오케이.
어.
어, 뭐야, 왜 한 방에 죽어?
와, 다 죽어, 다 죽어.
코몽님, 우리
와, 이십 케이 막 터져. 백, 이백 케이. 살았어요?
죽었어요?
저는 살았습니다.
잠깐만.
뒤에, 뒤에 다 죽어 있는데 안 살려주죠.
누가, 누가 날,
아이고, 나 죽었어. 요거 한 대, 이거 죽지 마, 잡지 마세요.
역시, 역시 우리의 코몽님.
와, 십만 원?
잡았어. 어, 새로운 스킨 들어왔다.
환생비용이 십만 원이야.
십만, 십만 원, 씨.
길이 어디더라?
운동화 하나씩 갖다 맞춰야 되네.
하나.
아, 얘, 트럭 왜 이렇게 안 죽어?
아, 얘 너무 세다. 베드에스라 그래, 베드에스.
옆에, 옆에 쫄봉, 쫄, 옆에 터렛 잡아요, 차배 오른쪽에 있는. 오른쪽에 있는 터렛 잡고
죽었습니다.
개쎄.
살아나요.
이미 죽었습니다. 녹았어요, 녹았어. 하도 많이 살아나서.
아, 우와, 죽는다.
다프님 왜 죽어요?
살살 녹았어.
어디 있어?
어, 돈들 많은가 보네. 난 지금 재생해도 사만 삼천 원인데.
저 이만 얼마.
어, 그럼, 어, 다프니, 뭐야. 루시안님 돈 많이 모은 줄 알았는데?
아니요, 저 요즘 돈 안 모으고 막 쓰잖아요.
음.
저 백삼십만 원 있어요.
<laughs> 와, 오씨, 알부자, 알부자. 무슨 이 게임에서 백삼십만 원이라.
아, 염산으로 쓰니까 십삼만 막 이렇게 뜨네. 스킬이.
아야.
다프니 죽었다. 다프니 살려야 돼요.
저 지금,
제가 할게요. 제가, 아, 루시안, 루시안 딜하세요.
여기요? 여기요?
제가 살릴게.
아, 지금 안 돼요, 안 돼, 안 돼. 딜 안 돼. Shield, shield.
얼마 안 남아가지고.
어, 오케이, 오케이.
Shield.
다 왔네, 다 왔네, 이거.
아씨, 또 죽었어.
Shield 깨고 있어요.
씨.
응? 내가 살릴게요, 내가.
폭발한다.
깼다, 깼다, 깼다.
핵폭발, 핵폭발.
오,
그 뒤에 저거 있어요. 내가 먹으려 했던 파란색 사건.
뭐야.
저 왼쪽에서 내려와요.
계단, 계단.
뭐 좋은 게 아무것도.
오,
앞에도 온다, 앞에도.
에라이. 막 쏘자. 안 죽어, 이거 왜.
뭐 하나를.
오른쪽에서도 저거 와요.
오른쪽으로 어딨지?
오오오, 내려왔어요.
요건가?
내가 잡았어.
내려. 여기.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오케이.
아래 엔젤릭 가디언.
하나 더.
아, 장전 봐라, 씨.
염산으로 녹여주지. 열여섯 발 남았는데? 총알 없다.
좋다. 여기 옆에 상자 있네, 상자.
총알, 총알 챙겨.
예. 어, 위층에서도 애들 내려와요.
총알 더 없나?
워로더 아래
일단 저장부터
엔젤릭 가디언도.
잡았어.
아, 얘네 둘이 다다 마지막이다.
오케이. 어, 또 왔네.
슈퍼 베디스 보죠.
어, 슈퍼매데스 왔네. 아, 왜 날 봐, 씨.
날 좀 보수, 날.
저 이 층이요.
저 탄 좀 채우고 갈게요.
저 루시아님 살, 아니 뭐야, 다프님 살릴 수 있나요?
안 보여.
나올 만큼 나왔습니다.
어디야?
기다려봐요.
저 위에 있어요. 죽어가요. 오케이, 감사합니다.
전 늦을 것 같은데?
아니야, 살렸는데 누가 뛰어와야 돼. 이번 안 될 것 같아.
가고 있어요, 가고 있어요.
돼.
돼요?
기다려.
오케이, <laughs> 아, 예, 알겠습니다.
어디 있어? 어, 어디 있어?
또 강아지, 강아지한테 말하듯이.
지나갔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아이,
왜 이디륨 안 먹고 가요? 코몽님 안, 이런 건 안 먹어.
코몽님 잘 안 먹습니다. 코몽님 편식하는 사람이라서.
저는,
무기는 그냥 팍팍 드시면서.
저, 아니, 아니, 저도 핑크랑 노란색만 먹지 나머지 안 먹어요.
그 보라색을 드셔야죠.
진짜
업그레이드인데.
보라색도 안 먹어요.
사악하다, 사악해.
아니 아니 그러니까 이리듐은 그건 우리 화폐잖아.
우리는 심지어 보라색인데 안 드셔.
그 우리도 이득되는 거는 아예 안 드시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러니까 그거예요. 팀한테 이득이 되는 건 안 먹고 본인에게 <laughs> 이득이 되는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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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잠깐만, 나 피. 어, 아니구나, 잘못 봤구나. 아니에요. 그 오른쪽으로 가도 상자 있는데 왜 다 글로 갔네?
응? 어디요?
걸로 가면 이쪽에 무기 상자 있지 않습니까? 여기 아무도 안 가? 무기 상자 있구만 뻔히.
어디요? 전 안 보이던데?
여기요. 어디라 그래봤자 맨날 <laughs> 여기입니다. 어, 뭐야, 이미 누가 열었네.
열어주세요.
조용히 열고 갔구만 이거.
코몽님이겠다.
아무도 말도 안 했네.
저 안 열었어요. 저
어차피 녹, 녹화본도
다프님이 연 것 같습니다.
내가
없으면서.
이것은 아, 다 부기요.
털었지롱.
여기 여기 상자 있어요.
저는, 전 상자 있으면 전 상자 있다고 말하고 갑니다.
까고 나서 말하잖아요.
네.
아니, 동시죠, 동시.
어? 여기가 아닌가 본데?
근데 녹템밖에 없었어요. 녹템, 흰색템.
예.
그래서 녹템은 제가 그냥 갖고 왔고.
파란 색깔 저격 하나 버리고 갑니다. 뒤에 있어요.
침.
어디요? 어, 없는데?
화력, 화염이었어, 화염.
우리 거예요, 우리 거.
제가 주웠어요.
음. 그러니까 나보다 빨리 가면 손해봅니다.
몇 자리였어요? 몇 자리였습니까?
아, 뭐였어? 팔천이었나?
에이, 만은 넘어야지.
아, 그렇게 높, 그렇게 높은 건 아니었어요.
팔천. 팔천짜리네요.
한 만짜리 하나 주세요.
오우, 스킨. 오우, 데미지. 쉴드 감소, 체력 감소, 충격에 폭발하는 여러 개의 수류탄.
What you got? What
근데 딜, 딜량이 많이 늘어난 것 같아도 아까 그 constructor는 엄청 안 좋아요.
만 팔천.
딜, 에이치피가 엄청 안 나네.
원래 constructor가 좀, 그 좀 맷집이 좋잖아요.
여기 끝판 아니에요?
맞아요. 올라가면은 그 비행기 보스.
이만 이천, 만 팔천.
우리 디엘씨 안 해요?
오늘 디엘씨 끝났잖아요. 세 번째 디엘씨.
아까 전에 깠다면서 갑자기 까서 녹템이 나왔다.
그 드래곤도 깼어요, 우리?
아니요, 아니요.
무슨 말이죠?
마지막 디엘씨는 아직 우리가 의견을 모으지 않았죠. 깨고 갈 건지 아니면은 뭐 마지막으로 깰 건지.
일단 오늘 여기 보스 깬 다음에 의견을 모으죠.
그 서, 서브캐 하는 건 최대한 지양, 지양하죠.
어?
음. 근데 왜냐면 네 번째 디엘씨는 무기나 뭐 재미 면에서 워낙 좋다고 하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걸 먼저 하고 가는 게 낫지 않아요? 보스 잡을 때 좋을 텐데.
일단 여기까지는 하고 가도 될 것 같아요.
일단 그
예?
어차피 거기서 나올 아이템을 좀 써먹을 그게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쯤 사실 깨야지 어, 요 이후 보스들 잡을 때 좋겠지?
예.
올라오십시오.
그러니까 메인, 지금도 하다 보면은 메인캐랑 좀 힘들 때가 있을 것 같아요. 그때 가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럼 될 것 같아요.
갑시다.
분명히 또 하다 보면은 쉽지 않음 뜰 때 있을 거야.
빨리 오삼. 나 혼자.
And neither can you.
루시아님 너무 빨리 갑니다. 뒤에 아직 안 왔어요. 같이 가요.
에이, 버려.
메인캐 한 이 렙 정도 차이 나나 할, 커버 될 것 같은데 삼 렙 이상 차이 나면은 조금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Hell yeah.
가자고.
포탑부터.
포기했어요.
네, 아니 계속 나오니까. 예.
Oh, crap.
워로더 뭐 이런 애들 잔뜩 있고. 어, 이거 레이저 레이저 점프로 피하고.
아파, 어디야?
응?
어, 레이저 이거 뭐야? 나한테 이런 거 없었던 것 같은데?
피해야 돼, 피해야 돼. 있었어요 원래.
우와! 뒤에 루시아님, 뒤에 루시아님,
원래 있었나?
네, 일 회차 때 저 혼자 하면서 봤어요.
뒤에. 옆 뒤에, 루시아님 뒤에.
살리고 있는데?
아니, 아니, 로봇 있다고, 뒤에.
아, 몹이 있다고요? 뭐야, 얘들. 어? 뭐야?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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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우, 씨, 레이저 진짜.
어, 그 벽 뒤에 뭐 괜찮은 자리 있으면 피, 피하시길 나아요 차라리. 점프로 피하면 너무 오래 걸려.
이 위에 올라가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올라가 있어도 상관없을 거예요. 안 맞아요 거기서도. 로봇한테 올라온다. 어, 딱 잡았네.
누가 나를 쏘는가?
포탑 쏘시죠, 포탑.
와, 총알 반 남았어.
미니맵에 있는 포탑 따라가세요. 어, 예, 예, 정면에 나본다. 아, 자폭이래. 오호, 자폭이래.
총알이 없다. 총알이 없어.
이 층에 오토캐논? 아, 네, 잡았습니다.
루시아님이 유독 총알에 되게 그 많이 떨어지네.
그 연말이에요.
그, 인벤, 인벤만 올려서 그런 거 아니에요, 인벤만.
산, 아니, 염산이라서. 아니야, 이거 풀강이에요.
염산.
사, 염산이야.
아니 뭐야, 인벤.
아니 그래도 메인 메인 총은 업그레이드 돼 있을 텐데.
인베만 오면서 그렇습니다.
그거 다 full이에요, full.
그러니까
그런데도 모자라요.
왜 이렇게 유독 유독 우리 중에서 총알이 제일 부족한 것 같아, 말하는 거 보면.
스나이퍼가 한 백, 백이십 발 정도 돼요. 근데 그걸 한 발 한 발 쏴야 되는데 염사는 따발총이에요.
그러니까 아마 sniper 말고 다른 총을 좀 더 많이 써야 되지 않을까 그럼?
그래야 될 것 같은데 이왕 쓰던 거 맞아.
어어어. 계속 sniper만 메인으로 썼다가는 계속 총알 부족할 것 같아.
예. 지금 이미 떨어졌고 권총 쏴야 되겠다.
아이고. 저 살리지 마십시오.
오, 죽겠는데?
제가 살아날게요.
죽었다. 아, 따발총 쏴야 돼.
어딨어? 포탑 아직 남았는데? 저 뒤에 있나? 아, 이 생긴다 이제.
또 생긴다.
하나 잡았고.
레이저 조심하고.
어우!
포탑 두 개 남았어요. 생겼다. 정면.
로봇 올라왔어요. 코코넛님 왼쪽.
포탑 하나 깼고요. 어딨어? 위인가? 아, 깨진 거구나. 올라온다.
이제 전기총 들고 싸워야 되네. 아,
우와, 워로더.
하나는 아직 안 올라왔나? 저게? 아니네. 저거 정반대 방향인가 보다. 어이구야.
아야!
아, 누가 날 쏴?
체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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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력. 아이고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오네?
불길한데?
누가 쏘는, 아, 뒤에 있었구나.
오케이, 감사합니다. 못 살, 살리지 마세요.
저 먼저 가요.
알아서 할게요.
터트리긴 했는데.
시간이 가다 가다 가다. 아, 장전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아, 씨. 올매 맞아갖고 죽네, 씨.
아, 나 죽는다! 죽는다! 살렸다! 고맙습니다. 포탑 저쪽 반대에 있나? 아, 저기 있네, 포탑. 우리 여기 안 깼네. 건물 아래 있네, 건물 아래.
아, 한, 한 바퀴 돌아야 되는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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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있었어요.
저, 제가 바, 저도 바깥쪽으로 돌겠습니다.
이게 마지막일 거예요.
어, 얘 뭔데 안 죽어?
이게 마지막이에요. 다 깼습니다.
어, 오야, 야, 야, 야!
탄 좀 먹고 갈게요. 뭔데 이거?
아,
미친 거 아이가 이거?
이, 여기서 완전 부식템이 짱이네.
Uh, you really think I'd protect Angel with nothing but a couple of bots and some flimsy turrets? You see, <laughs> you're not at the bunker right now. The bunker isn't a place.
비행 케이스야.
That's the bunker. Meet the B N K three R, the greatest defense bot ever
There's the bunker.
어, 저거
built.
쫄목도 처리해야겠지?
Designed it myself. Now do me a favor and die.
And die.
Do me a favor.
비켜, 이씨.
The bunker went airborne, Slabs. This is going.